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엔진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부품별로 아주 기초적 부분에서 구조, 명칭, 역할 이런 부분들을 안내를 드려볼 테니까요. 운전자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시면서 저의 설명을 들어보시면 엔진 구성 부품들을 평소에 잘 모르고 지냈던 부분들이 조금은 눈에 들어오면서 그 부품들은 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며 안전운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동차 엔진을 공부할 적에 엔진을 삼 주요 부분으로 나누어서 공부를 하면은 더 이해가 빠르고 쉽게 되겠죠. 그리고 고장 부위를 찾기도 어, 쉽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삼 주요 부분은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 실린더 헤드부 제일 위쪽에 설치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실린더 블럭부 가운데 실린더 블럭을 중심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자, 세 번째로 제일 밑에 크랭크 케이스부가 있습니다. 예, 명칭은 각 부분의 명칭은 실린더 헤드부는 여러분들 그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캠축, 실린더 헤드 기본이죠. 그 다음에 연소실, 그 다음에 밸브라든가, 그 다음에 캠축 sprocket, 캠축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실린더 블럭부는 아, 실린더 블럭이 있겠고, 그 다음에 그 안쪽에 피스톤과 connecting rod, 그 다음에 피스톤 링이 설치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밑에 크랭크 케이스 부분에는요, 크랭크 축에, 에, 크랭크 축이 설치되면서 크랭크 축에 베어링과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일 펌프 strainer가 설치되어 있고 오일 팬이 설치되어 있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엔진 삼 주요부 중에서 어느 부분이 과연 고장이 났을까, 그러니까 고장에 대처해서 한번 간단하게 조금 정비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고장 부위를 찾을 때는요, 우리가 기계적인 고장 부분을 찾을 때는 주로 소음을 많이 듣습니다. 기계적인 소음을. 자, 그 다음에 또 어, 냄새로, 냄새로 알 수 있겠죠. 뭐 오일이 타는 냄새가 난다, 또는 뭐 냉각수가 타는 냄새가 난다. 자, 그 다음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면 뭐 소리가 난다, 냄새가 난다 이럴 때 우리는 보넷을 열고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겠죠. 하겠죠. 그러나 눈으로 직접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 많겠죠. 자, 그러면은 엔진의 삼 주요부에 설치된 주요 부품과 그 작동 원리를 알게 되면, 즉 작동 의미죠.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은 각 부분의 기계적 고장 시 고장 부위의 소리, 즉 기계적 타음을 듣고 알 수 있으며 삼 부분 중 어느 부위를 정비할까 하는 결정이 되기 때문에 보다 간단하고 편리한 정비가 될 수 있겠지요. 만약에 엔진 헤드 부분 쪽에 부품 하나가 고장이 났는데 엔진을 전부 통째로 탈착해서 탈거해서 수리한다면은 어, 수리 비용이 높아지면서 그 다음에 정비하시는 분들도 힘이 들겠죠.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조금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기계적 소음을 여러분들이 좀 익히셔야 돼요. 자, 가끔씩은 보네트를 열어놓고 헤드 부에서는 무슨 소리가 날까? 자, 한번 보실까요? 헤드 부분에서는 캠축이 있죠. 화면에 보시면은 자, 캠축과 밸브, 그러니까 캠축에서 밸브를 작동시켜 줄 때 소리가 나는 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rocker arm과 밸브의 접촉음도 우리가 날 수 있어요. 그것은 캠축과 밸브와 직접 닿아서 밸브를 열어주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캠축이 rocker arm을 통해서 밸브를 열어주는, 열고 닫는 방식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auto latch를 rocker arm 쪽에 auto latch가 설치되어 있어 auto latch의 작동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요, 디오에이치씨가 엔진이 많기 때문에 주로 auto latch 부분에서 소음이 많이 납니다. 자, 특히 추운 겨울철에는 시, 시동을 처음 걸고 나면 엔진 헤드 부분, 그러니까 상부죠. 여기에서 따르륵 소리가 많이 나죠. 이럴 때는 따르륵 소리가 나다가 엔진이 열이 받으면은 그 다음에 소음이 적어져요. 이럴 때는 분명히 auto latch에서 소리가 나는데, 예, 정상 작동 온도가 되었을 때 소리가 안 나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정상 작동 온도가 되어도 계속 이 소리가 아, 연결된다면 이거는 분명히 auto latch가 잘못되었죠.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헤드만 내려서 auto latch를 갖다가 헤드를 또는 내리지 않고 auto latch를 갖다가 교환해 주시면 되겠죠. 막 이런 것들은 하나의 예입니다만, 자, 그 다음에 예, 블럭 부분에 보면, 블럭 부분에 보시면 좀 어려운 부분이죠. 블럭 부분은요, 피스톤이 상하 왕복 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예, 알피엠이 낮은데 억지로 예를 들면 변속기에 그 변속 단수가 맞지 않은데 높은 경사로를 올라갈 때에, 올라갈 때에 갑자기 악셀레타 페달을 확 밟게 되면 어떻습니까? 따르륵 소리가 나죠. 이런 것을 우리가 knocking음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피스톤 슬랩 현상이다, 이렇게 말, 말도 하죠. 그러니까 피스톤이 이것이 잘 안 맞아. 엔진하고 잘 안 맞으니까요. 피스톤이 에, 실린더 벽을 두드려서 이 소리가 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자, 피스톤 내부, 피스톤 외부에 설치되어 있는, 그러니까 실린더 내부죠. 피스톤과 실린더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피스톤 링 소리까지도 우리가 나중에 되면은 알, 수, 알 수가 있겠죠. 좀 오래 하시다 보면은, 아, 이거는 피스톤 링의 소음이구나, 이런 것까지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밑에 보, 부위에 보시면요, 에, 크랭크 케이스 있죠. 크랭크 케이스는 뭐 크랭크 축의 베어링 소음이 주로 많이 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밑부분에는 크랭크 축의 베어링의 소음이 많이 날 수 있다. 이런 것을 갖다가 각 부위별로, 삼 부위별로 소음을 먼저 익히는데 조금 공부, 공부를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